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 어려움에 부딪혀 있습니까? 딜레마에 빠졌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까? 그러면 사나 죽으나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보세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상황은 우리를 굉장히 두렵게도 만들 수 있어요. 나는 아무런 존재감이 없는 것처럼 내가 뭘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그러나 진짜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자신의 능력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에 달려있는 거예요.
순종 안 하고 있는 뭐가 있어요. 회개 안 하고 있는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여러분은 다 지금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돼 있어요. 이미 주님은 우리 안에 이미 거하고 계시니까.